안녕하십니까, 생존코딩입니다. 오늘은 인텔 10세대 CPU죠. 최근에 가장 핫하기도 하고 가장 많이 팔려나가는 플래그십이기도 하겠습니다. 1400에 대한 i5 1400에 대한 전반적인 성능 한번 살펴보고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샵 다나와 기준으로 가격이 24만 3천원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혹시 9400은 어떨까? 두 개 성능 차이가 많이 나나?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하는 김에 9400F도 똑같은 그래픽카드를 사용했을 때 어느 정도의 성능 차이가 나나, 또는 CPU만 바라봤을 때 작업상 또 성능 차이는 얼마나 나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두 개 CPU 기본적인 사양을 한번 보죠. 둘 다 14나노입니다. 공정과정. 네, 완전히 오래된 사골곰탕이죠. 그리고 현재 가격은 2020년 9월 20일 현금 다나와 최저가 기준으로 가격이 이렇고 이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건 뭐 현금 최저가 가격이고요. 카드가나 샵 다나와 가격은 현재 이 정도 가격이라서 한 6만원, 한 5만 5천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여기죠. 9400F는 6코어 6thread고 1400은 hyper threading이 적용되면서 6코어 12thread로 바뀌면서 6개의 thread가 더 늘었습니다. 공정 과정은 똑같기 때문에 thread가 6개 늘어났다는 정도의 차이겠죠. 기본적인 부스터 기본 clock도 똑같고 2.9로, 다만 싱글 코어 성능은 4.1에서 4.3으로 0.2기가 정도 늘었고요. All core boost는 9400F가 4.0, 1400이 4.1 이렇게 해서 0.1기가 정도 상승했고, 캐시가 3메가 늘어서 게임할 때 조금 더 이점이 있지 않을까 싶긴 하고, TDP는 똑같이 65W이긴 하지만 thread가 더 많은 1400이 아무래도 9400F보다는 발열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보시죠. 오늘 테스트 사양입니다. 뭐 다른 건 다 보시면 아실 테고, 그래픽카드는 1660 슈퍼와 2060 RTX 2060을 사용해서 똑같은 상황에서 두 개 CPU의 성능 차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테스트 내용입니다. CPU는 이렇게 5개 벤치마크 프로그램 활용해서 성능 테스트를 했고요. 게임은 삼국지 토탈워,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배틀그라운드 이렇게 했습니다. 요 두 개를 쓴 이유는 워낙에 고사양 게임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배틀그라운드는 뭐 가장 흔히 하는 게임이라서 제가 테스트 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선 제가 미리 촬영된 영상을 가지고 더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약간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시네벤치 R20입니다. 시네벤치 R20 결과 다 돌아갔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쪽은 i5 1400인데 3055점, 아래쪽은 보시는 것처럼 9400F인데 2124점이 나왔습니다.
두 CPU에 대한 성능 차이는 생각했던 것보다 커요. 여기 이제 그래픽카드하고는 별 차이가 없고 순수 CPU 성능인데 6코어 12thread 1400이 무려 40% 가까이, 네, 훨씬 더 나은 성능이 나왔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성능이 차이가 크죠. 네, 40%가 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도도 예상했던 대로 패키지 온도 기준으로 기본 쿨러입니다. 기본적으로 인텔이 제공한 기본 쿨러고, 기본적으로 패키지 기준으로 R20을 돌린 이후 77도와 86도로 한 10도 정도, 네, 1400이 더 나왔습니다. 1400은 좀 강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제 쿨러를 쓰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어가 보죠. 이어서 다음 테스트 항목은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자, 파이어 스트라이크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그래픽카드는 네, 별 의미가 없습니다. 똑같이 제가 1660 슈퍼를 사용했기, 똑같은 제품에 1660 슈퍼를 사용했기 때문에 두 개 차이는 거의 뭐 오차 범위에 있고 별 의미가 없고요. CPU 점수 보시면 1400이 17,495점, 밑에 있는 9400은 11,543점이 나와서 이거는 무려 CPU 성능만 보면 약 50% 이상의 성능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자, 이어서 다음은 3D마크 타임스파이 한번 가보도록 하죠. 타임스파이 결과입니다. 타임스파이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역시 그래픽카드 스코어는 뭐 오차 범위 내에 똑같은 그래픽카드라서 의미 없고요. CPU는 위에 보시는 1400이 6839점, 그 다음 아래 보이는 i5 9400F가 4957점이 나와서 이것도 거의 40% 가까운 성능 차이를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 다음은 재미삼아 뭐 비교적 그렇게 잘 정확하게 맞진 않지만 그래도 재미삼아 제가 CPU-Z에 있는 벤치를 한번 돌려봤습니다. 싱글 코어는 왼쪽에 있는 1400이 452.8점, 9400F는 465점이 나왔는데 이거 제가 두세 번 돌려봤는데 계속 9400F가 조금 더 나와요. 뭐 근데 뭐 오차범위 있어서 별 의미는 없고요. CPU-Z 벤치가 또 그렇게 정확한 벤치는 아니라서요. 그러나 역시 멀티는 3542 대 2469로 약 역시 이것도 40% 넘게 성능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1400이 확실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네요. 자, 이어서 다음 본 벤치는 뭐냐면 지크벤치 5입니다. 지크벤치 5 결과를 현재 결과가 돌아가고 있고 결과가 웹으로 뜨기 때문에 잠시 조금 우리가 한번 기다려 보죠. 자, 네, 나왔습니다. 결과 보시면 싱글 코어는 뭐 역시 뭐 오차 범위 내에서 약간 1400이 앞서 있고요. 다만 역시 싱글 코어는 6009 대 4903으로 한 20% 이상, 뭐 다른 벤치에 비하면 약간 줄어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한 20% 이상 성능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대로 이까지가 CPU 순수 성능을 본 건데 차이가 좀 나죠. 자, 이제 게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삼국지 토탈워입니다. 보통 프리셋이고요. 그래픽카드는 GTX1660 슈퍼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 외의 결과가 나왔죠. 그래도 1400인데 아무리 같은 그래픽카드라고 하더라도 성능이 낫지 않을까 했는데 거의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과정에서 CPU load율을 한번 보시면 1400은 거의 22에서 47 사이를 왔다 갔다 했으니까 반도 안 쓰고 있죠. 그런데 오른쪽에 9400F는 지금 보시면 거의 65에서 87을 왔다 갔다 했으니까 자기 능력치 7, 80%를 쓰고 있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둘 다 이 삼국지 토탈워의 높은 preset에서는 GPU를 비교적 잘 갈궈서 거의 98, 99%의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즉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다 뽑아냈다고 봐야죠. 그러다 보니 거의 성능의 차이가 없는 게 맞죠. 왜? 같은 그래픽카드니까. 같은 그래픽카드에서 GPU load이 거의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다만 아무래도 CPU가 조금 더 여유가 있는 1400이 아주 미묘하게 조금 낮긴 했으나 오차범위 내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성능 차이 거의 없다. 1660 슈퍼인 경우에 높음에서. 자, 이어서 그대로 끝낼 수 없어서 그러면 RTX 2060을 꽂으면 어떨까 하고 한번 돌려봤습니다. 네, 여러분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확실히 차이가 조금 느껴집니다. 프레임이 한 10프레임 정도 벌어져서 차이 격차를 가지고 화면이 움직이고 있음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결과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1400은 평균이 125.8, 거의 126이 나왔고 9400은 116이 나왔습니다. 같은 그래픽카드를 썼음에도 10프레임 가까이 평균의 격차가 벌어졌고 최저는 더 많이 벌어졌고요. 1% 로드 거의 10%, 최고치는 거의 비슷했습니다. 이 이유는 CPU 마찬가지로 일단 CPU load율이 여기는 거의 50% 정도인 반면에 이쪽은 거의 7, 80%를 유지했고, 또 특히 GPU load율이 1400도 사실은 90%까지 떨어지면서 약간의 변목 현상을 보여줬고, 반면에 9400F는 80대 이하까지 떨어지면서 확실히 2060을 쓰면서는 보통 preset에서 삼국지 토탈 보통 preset에서조차 변목 현상이 두드러졌다. 그래서 약 평균 10프레임 이상의 차이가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는 확실히 1400이 낫네요. 자, 이어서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입니다. 그래픽카드는 GTX 1660이고 두 개의 움직임을 보시면 약간 아주 근소하게 1400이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러나 큰 차이 없어 보입니다. 자, 역시 결과도 보시면, 아, 죄송합니다. 조금 잘렸네요. 이 정리된 걸 보시죠. 평균이 83대 78, 아주 근소하게 역시 1400이 나왔습니다. 이 이유도 마찬가지인데요. 9400F는요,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1660 슈퍼의 보통 preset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CPU 100% 다 썼습니다. 아, 대박이죠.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끝까지 벤치하는 내내 100%였습니다. 근데 GPU load율이 80에서 90대 초반을 왔다 갔다 했고요. 반면에 1400은 CPU는 여전히 94%까지 가긴 하지만 조금 여유가 있었고, GPU load율에서 97%까지 가면서 확실히 양쪽 다 똑같이 약간의 병목 현상은 가져오는 부분은 있었지만 확실히 10400이 조금 더 나은 성능이었다. 그래서 한 5프레임 정도의 성능 차이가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마찬가지로 RTX 2060입니다. 이번에는 역시 보시면 두 개의 성능 차이가 눈에 조금 드러납니다. 그래픽카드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두 개의 성능 차이가 조금씩 벌어짐을 볼 수 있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네, 평균은 91대 82, 이제는 거의 10프레임 가까이 나죠. 아까 삼국지 토탈워와 거의 비슷한 상황입니다. 보시는 나머지는 뭐 보시는 거 역시 그런데 오히려 최저는 아까 1660 슈퍼보다 더 안 나왔어요. 이 이유가 뭐냐면 2060이 전체적 평균은 좀 더 높여주고 있지만 CPU load율에서 오히려 아까 1660 슈퍼 때보다 CPU load율도 조금 더 떨어지기도 했고, 전반적으로 GPU load율들이 중간중간 하락하면서 양쪽 다 1400이든 9400F든 병목 현상을 겪었다. 그런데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1400이 조금 더 나았다. 그래서 이 정도 성능 차이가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배틀그라운드입니다. 국민 옵션이고요. 보시면 파밍할 때도, 실내에서 파밍을 할 때도 그렇고 바깥에서 숲속을 걸어갈 때도 그렇고요. 그리고 관영을 겨눌 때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약간의 성능 차이가 보여요. 크게는 아닌데 한 10프레임 정도 성능 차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양쪽에서. 다시 이제 바깥에 걸어갈 때 모습 보고 계신데 마찬가지로 약간의 성능 차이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평균 148, 137이니까 한 10프레임 정도 차이가 났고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그리고 최저와 최고는 한 10, 역시 최저도 한 10프레임 정도 더 나왔고요. 1% 로우는 여기는 1% 로우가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최저치를 적은 거거든요. 9400F 같은 건 중간에 39프레임까지 떨어지는 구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최고는 뭐, 네, 큰 의미는 없습니다. 역시 CPU load율을 보면 아무래도 배틀그라운드 1400 쪽은 34에서 45 정도, 이쪽은 거의 뭐 8, 90%를 썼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GPU load율을 보면 물론 1400도 이 배틀그라운드의 발적화 덕분에 GPU load율이 71까지 떨어지면서 병목 현상이 나타났고, 반면에 9400은 거의 61%까지 떨어지는 이런 병목 구간이 나타나면서 이만큼의 성능 차이가 난 게 아닌가. 확실히 9400F보다는 1400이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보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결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개의 벤치 돌렸고요. 시네벤치 같은 경우는 44%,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CPU만 보면 거의 50% 이상, 타임스파이도 40% 가깝고요. CPU-Z도 멀티는 거의 40% 넘었고요. 다만 지크벤치 5는 한 20% 정도인데 확실히 작업 성능만 보면 네, 1400이 거의 30에서 40%, 뭐 심지어는 50%까지도 6코어 12thread 6개 thread가 더 추가됨으로 인해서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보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을 보겠습니다. 게임은 프리셋 옵션, 다시 말하면 옵션과 그 다음에 그래픽 카드에 따라서 약간씩 다르긴 한데 삼국지 토탈 노폰 같은 경우는 거의 같은 그래픽카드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거의 비슷한 성능이었으나 CPU load에서 확실히 1400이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여유가 있었어요. 반면에 보통 프리셋으로 RTX 2060으로 갔을 때는 좀 상황이 달라져서 확실히 GPU의 병목 현상이 발생하면서 물론 1400도 약간의 병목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9400F는 80% 이하대까지 떨어뜨리면서 요만큼의 성능 차이, 즉 한 8% 이상의 성능 차이가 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오디세이 보통인데요. 마찬가지인데요. 9400F는 미친듯이 100% 다 썼어요, CPU. 그럼에도 불구하고 GPU 가동률은 그래도 오디세이에서도 GPU 가동률은 1400이 조금 더 나아서 한 6% 정도의 성능 차이. 그리고 이번에는 RTX 2060을 꽂았더니 오히려 9400F가 CPU를 이때는 100% 다 못 갈구면서 병목 현상 77까지 떨어뜨리면서 GPU를 역시 10% 이상의 성능 차이를 냈고, 1400도 마찬가지로 역시 병목 현상은 일부 있었다. RTX 2060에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배틀그라운드 국민 옵션입니다. 화면에서 보셨겠지만 성차이 약 한 8% 정도 났고, 특히 1%로 해서 순간적으로 한 번씩 9400F는 1%로가 확확 떨어지는 모습을 조금씩 보여줬어요. 역시 GPU를 갈구는 게 61%까지 떨어지면서 병목 현상이 나타났고, 배틀그라운드의 발적화 덕분에 뭐 1400도 역시 병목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한 8% 정도 성차이가 났다. 그래서 이번에는 화면에 제가 보여드리지 않았습니다만 이번에 all ultra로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세상에 GPU도 너무너무 잘 갈궜고요. 다만 약간 떨어지긴 했지만 오히려 평균 최저 뭐 1%로만 1400이 조금 잘 방어하는 모습. 왜냐하면 이 정도 GPU를 갈으면 1%로를 방어하는 건 CPU입니다. CPU가 맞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성능은 거의 엇비슷했다. 다시 말하면 1660 슈퍼에서 배틀그라운드 all ultra를 하시면 9400F나 1600이나 성능의 차이가 거의 없다. 다만 역시 CPU의 로드율은 어마어마한 2배 가까운 차이를 이상의 차이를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1600, 1400을 사란 얘기야, 9400F를 사란 얘기야 라고 말씀하신다면, 게임을 하시거나 앞으로 좀 더 나은 그래픽카드 2070 슈퍼, 여러분 3080은 제가 나중에 저도 아직 구매를 못하고 있는데 구매하면 테스트 1400 둘 다 해볼 건데, 이미 RTX 2060에서 이만큼의 병목, 이런 데서 병목 현상이 나타난다는 얘기는 3080을 꽂으면 물론 성능이야 잘 나오겠으나 확실히 다른 좀 더 나은 CPU에 비하면 병목 현상은 틀림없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좋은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1400을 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오히려 아니다, 나는 그냥 1660 슈퍼나 그냥 그 정도 조금 그러니까 조금 낮은 그래픽 사양에서 나는 그냥 적당히 게임을 즐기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격 6만원이 부담스러우시면 9400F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존코딩이었습니다.